네, 이 남자들은 무료로 해줍니다. 대신해주는 남자들 프로젝트 B입니다.
<laughs> 오늘 할 컨텐츠 비눗방울 노래입니다.
근데 이거겠어?
난 요걸로 충분히 재밌는데? 더 재밌는 게 있다고?
진짜 X는 거 준비했습니다. <laughs> 보여주세요.
오늘 할 아이템은 연기가 나는 요술 막대 버블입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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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 때는 말이야. 우리 때는 그 빨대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퐁퐁 이렇게 찍어서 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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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즘 달라. 연기가 나는 비누방울입니다.
음,
기가 막혀요. 이게 가격이 상당합니다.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이면 <laughs>
아씨. 연기도 나는데 비누방울을 만질 수도 있다.
오, 오, 터지지 않는다고?
그, 그치? 나 때는 말이야.
오, 음, 음, 만질려야 만질 수가 없다.
어? 만지려고 해도 만질 수 없었단 말이야. 말...
오, <laughs> 알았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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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음,
아, 이거 열어야 돼, 빨리 가. 그래서 여기 연기 버튼을 킨 다음에 이게 찍먹이거든요. 이렇게 찍어서 이거를 이렇게 들면은 안 된대요. 예, 안 되네.
음,
자, 이렇게. 여보세요? 그치, 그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맺힙니다.
오, 어, 그 다음, 어,
이렇게 딱 타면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딱 하면 된다.
오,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통통. 요렇게 해서 탁 하면 된다.
오호,
그쵸? 이걸 톡, 요걸 탕 텁니다.
오호,
요거를 톡 쳐요. 바로 터진다는 거.
음, 아하,
요술같이 사라진다고 해서 요술 장갑인가 보다. 오!
오, 손에, 손에 일단 달라붙는데, 오, 아, 이 만질 수 없는 걸 만지는 이 느낌.
오! 튕기기 가능? <laughs> 튕기기 가능, 튕기기 가능.
아,
야, 구름을 만지는 것 같아. 오!
오, 오, 아씨.
완전은 지네. 아니, 근데 내가, 내가, 내가 광고에서 봤을 때는 막, 어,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통,
튕겨졌는데? 이걸 공놀이 하듯이. 오,
어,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어. 잠깐만, 진짜 해볼게. 통. 오, 됐다, 됐다, 됐다. 그치, 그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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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였다고, 이거였다고. 오, 오, 이 녀석, 오. 오, 뭐야.
오, 재밌네.
뭐야.
음, 신기하다.
오. 아, 이게 선택받은 비누방울이 있네.
잘, 잘 옹골차게 만들어진 것만 이제 돼.
아, 이게, 아, 이게 되는 애들이 몇 명 있네.
한 번만 다시 쏴줘. 병력일섬 할 거야.
으아, 으아, 나서는 이거 하려고 미친놈이 이거.
병력일섬! <laughs>
얘가 지금 귀멸의 칼날에 빠져서 미쳤어요, 그냥.
아! 아, 자연스럽게 해줘. 아, 영상, 그럼 영상에서 만들어줘. 내가 이렇게만 할게.
그만해! 어린애들을 설레게 하려면 요거 있어야 된다. 뭐다?
Bubble machine gun! 빠밤.
이거. 이거거든. 근데 이것도 요거, 요거랑 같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것도 연기가 난다.
어, 요거 그럼 요거 비닐, 어. 아, 이것도 만질 수 있나, 그럼?
만질 수 있지.
오, 이론상.
이론상. 네, 예, 예, 예. 이거 광고에서는 그랬어요.
준비된 사수 앞으로 격발! 오!
오, 많이 나오네. 어, 됐다. 하나, 하나 붙는데?
여러분, 하늘에서 삼만 원어치 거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 야. 어! 가스, 가스, 가스!
이게 야외에서 해야 되는 이유가 있네. 이게 우리가 점점 뿌얘지는 것 같죠? 연기입니다, 이게.
아니, 아까 뭐 격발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이거 진짜 군대 생각나네. 화생방이야, 화생방. 오.
이게, 이게 화질이, 이 필터가 뿌얘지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스튜디오가 연기로 가득 차고 있다.
네.
야, 연기를 <laughs> 제거했습니다. 아, 그래. 아, 이게 얼마나 산뜻해, 씨. 이거네. 아.
야, 시식카페 가면 이거 싸주시고 계시는 분 한 분씩 있거든.
그치. 그 피리 부는 사람이 돼가지고 뒤에 막 애들 막 찬우 마냥 이러고 있다고.
어, 그치, 그치.
이게 이 눈이야, 이 눈. 이 모, 모에 홀린 눈. <laughs> 이러고 있다고.
떡상? 이 코인이야? 이 코인이야?
아, 머상이에요.
어!
근데 사실 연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흠.
뭐다? 전자담배가 있다면. 이게 하기 전에 음. 어린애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지금 내가 성인이 아니다? 동영상 시청 이제 멈춰.
어린이 멈춰!
멈춰! 자, 다 나갔죠?
네, 다 나갔을 거예요.
다 나갔을 거예요. 일, 성인분들은 나가지 말고.
네네.
성인분들 나가는 거 멈춰. 요 제품이 너무 부담스럽다.
네.
여러분 집에 아까 말했던 뭐 냉장고나 장롱 속에 흔하게 있는 전자담배를 꺼내가지고
음흠. 맞아요. 야, 이게 훨씬 좋아.
이렇게 하면 된다.
이게 훨씬 좋아.
야, 근데 이거 아니 우리 왜 담배 유튜버야 근데?
아. 오! 오! 야, 이것도 잡혀. 저 기계가 특별한 게 아니었어.
<laughs> 너무 재밌는데 이제.
오! 오!
<coughs> 오늘 리뷰가 전자담배인가요 혹시? <laughs> 뭐지? 윤기가 나는 아, 아, 윤기가 나는 비누방울 놀이 해봤습니다.
비눗방울.
이게 만 팔천 원, 이게 만 칠천 원이에요.
아하.
내 돈. 네, 오늘 이렇게 전자, 아, 비누, 윤기가 나는 비눗방울 리뷰를 해봤는데요. 삼, 삼만 원. 내 돈 삼만 원.
삼만 원이면 치킨이 두 마리인데?
가슴이 아프네요.
음흠.
아무튼 오늘 삼만 원을 불태운 그런 컨텐츠였습니다. 내 지갑 소비 멈춰.
멈춰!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욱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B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 내 삼만 원이다.